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나에 대한 마음이 진심인 건지 리딩을 해봤어요. 여기 카드 덱이 다른데 내가 마음에 드는 카드 덱 선택하시거나 왼쪽, 오른쪽, 가운데 위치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 나에 대해서 진심인 건지 그 마음이 정말 진짜인 건지 리딩을 해봤어요. 이거는 속마음 리딩하고는 조금은 다른 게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과 실제 그 사람의 모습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의 속마음과 진짜 그 사람의 속마음도 다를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거 들으시면서 이게 내 상황인 건지 상대방의 상황인 건지 그리고 그 사람 같지 않다 한다면 다른 번호 선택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리딩으로 들어가면은 여기 지금 힐링을 나타내는 절제 카드 있고요. 여기 0번 풀카드, 7개 칼, 10개 펜타클, 그리고 여기 이렇게 스톰, 태풍이 몰아치고 있어요. 근데 생각하는 남자, 제가 봤을 때는 이 카드만 놓고 봤을 때는 상대방한테 어떤 큰 일이 있었고 그게 이제는 좀 지나간 상태 아니면 이미 끝나가고 있거나 완전히 끝나지 않고 현재도 진행 상황이라면 여기 태풍이 불기 때문에 생각하는 남자도 있고 이게 끝이 나가고 있고요. 여기 절제 카드가 있어서. 그리고 그게 그 사람 개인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이 속한 조직, 그 사람이 속한 단체, 가족 간의 문제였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좀 힐링을 나타내는 절제하고 10개 펜타클이 있기 때문에 뭔가 그 사람이 힘든 일을 겪고 그것이 끝이 나고 있거나 끝이 나서 이젠 좀 안정을 취하는 상태 이렇게 느껴지고요. 근데 여기 0번 풀카드랑 7개 칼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여기에서 좀 벗어나려고 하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은 직장을 옮기려고 하거나 직업을 바꾸려고 하거나 내가 살고 있는 거주지를 바꾸려고 하거나 그 사람이 이런 힘든 일을 좀 겪으면서 약간은 아, 좀 지겹다. 여기서 벗어나고 싶다.
해서 하는 일을 바꾸는 것도 해당하지만 완전히 내가 사는 곳 있잖아요. 사는 곳 자체를 바꿔서 좀 멀리 가려고 하는, 근데 그 계획이 되게 좀 혼자만 아는 계획, 주변 사람들한테 말하지 않고 그냥 혼자 내가 언제쯤 여기를 관둬야지, 언제쯤 여기를 떠나야지, 좀 사람들 모르게 약간 이런 계획을 하고 있고, 이 사람이 무언가를 정리를 하고 떠났을 때 여기 보면은 10개의 컵이고 여황제, 3개의 펜타클, 2개의 칼이 역으로 나왔잖아요. 정의 6개의 컵도 있어서 아마 이 번호 뽑으신 분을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어떤 것을 떠나고 정리를 하고 나서 이 번호 뽑으신 분한테 연락을 하거나 얼굴을 보거나. 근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칼을 든 왕은 나오지 않았지만 여기 생각하는 남자가 있잖아요. 정의 카드도 있어서 상대방 같은 경우는 좀 행동하기 전에 생각을 좀 많이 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는 사람. 그러니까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어떤 직관적으로 이거다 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런 경우 저런 경우, 경우의 수를 많이 다 따져보고 그 다음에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위험이 덜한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사람, 행동하는 사람, 결정을 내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번호 뽑으신 분에 대해서도 생각을 정말 많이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번호 뽑으신 분 입장에서는 상대방이 나한테 관심이 없다고 생각을 하거나 너무, 아, 저 사람이 너무 뭔가를 잰다. 그러니까 뭔가 너무, 저 사람이 너무 무언가를 재본다. 나에 대해서 너무 간을 본다. 이런 느낌을 받았을 수 있고요. 아니면 그 사람이 너무 이렇게, 아니면 그 사람이 밀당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 약간 이게 진짜 그 사람이 나와 다른 이성을 재보는, 아니면 이성이 아니더라도 나와 그 사람이 중요시 여기는 상황일 수 있고 그 사람의 개인사적인 일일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저글링 해본다, 이렇게 재본다, 간을 본다 라는 게 맞을 수도 있지만 내 오해일 수도 있잖아요. 이 사람 자체가 그냥 생각이 많은 거, 좀 망설임이 많은 거, 한번 행동을 하기 전에. 근데 지금 두 개의 칼이 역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제는 마음을 먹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성향 자체가 어떤 결정을 내리기 전까지, 마음을 굳히기 전까지 정말 오랫동안 생각을 하는 사람일 수 있어요. 내가 생각한 게 오해였다면 오랫동안 생각을 하고 마음을 딱 굳혔을 때는, 그때는 반드시 행동하는 사람. 그래서 여기 여황제, 세 개의 펜타클도 있어서 이 번호 뽑으신 분을 좀 여황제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오랫동안 이 번호 뽑으신 분을 이렇게 지켜봤을 때, 아, 이 번호 뽑으신 분이 정말 좋은 사람이거나 아니면 좋은 이성이구나, 또는 나뿐만 아니라 다른 이성들도 호감을 가질 만한 그런 이상형, 그런 이성이다라는 생각을 이제는 갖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한테 남은 거는 다가오는 거.
이미 마음을 굳혔기 때문에 이 번호 뽑으신 분한테 그냥 다가와서 고백을 한다거나, 아니면 우리가 지금 만나고 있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결혼 얘기를 꺼내거나 이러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우린 이미 결혼했다 하시는 분들은 상대방이 약간은 일을 너무 중요시 여기는 사람 있잖아요. 일만 하는 거, 약간 일 중독자처럼 보일 수도 있고, 또는 일이 아니라면은 그 사람의 어떤 취미 활동, 아니면 내가 아니라 다른 어떤 거, 그런 것들 더 중요시 여겼었는데 이제는 아, 그게 아니고 이 번호 뽑으신 분이 더 중요하구나 라는 거를 이제는 알게 돼서 나한테 조금 더 많은 노력을 하거나 나한테 더 많은 시간, 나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거나 이런 변화, 그러니까 눈에 띄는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변화가 아니라 정말 이 사람이 왜 이러지 할 정도로 확 바뀌는 거, 이런 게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 사람이 나한테 그동안 다가오지 못하고 있었다. 뭐 메시지를 뭐 연락이 없었다던가 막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한테 어떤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나한테 다가오지 못할 만한. 근데 그게 다른 이성 때문이다. 뭐 다른 이성을 사귀어서 라기보다는, 물론 이런 건 있을 수 있어요. 그 사람이 아, 다른 이성을 만나볼까라는 생각, 그냥 생각뿐인 거, 또는 그냥 누군가와 썸, 호감 정도 그냥 가볍게 있었던 거, 그런 거는 있었던 것 같은데 막 진지하게 사귀었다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 바람을 폈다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다만 나한테 다가오지 못할 만한 그 사람만의 사정이 있는 거, 그 사람이 어떤 것에 매여 있어야만 했기 때문에 여기 10개 펜타클 있잖아요. 그게 뭐 조직이나 회사일 수도 있고요. 그 사람의 가족일 수도 있고요. 근데 거기서 이 사람이 이제는 빠져나오는 거, 벗어나는 거, 이미 마음의 결정을 내린 것 같거든요. 더 이상 거기에 머물러 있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번호 뽑으신 분한테 다가오는 거, 관계 발전이 생기는 거. 이전에는 이 사람이 나에 대한 마음이 진심이 아니었을 수 있어요. 그 이유는, 진심이 아닌 이유는 이 사람도 좀 헷갈리고 생각이 원체 많고 여러 시뮬레이션을 이렇게 돌려봐야 하기 때문에, 혹시 나와의 관계에서 그 사람이 봤을 때는 우리 관계에서 이런 이런 부분이 장애물이 될 것 같고, 그런 위험 부담을 그 사람 입장에서는 지고 싶지 않아서, 이런 위험 부담을 그 사람이 떠안고 싶지 않아서 그동안 망설이고 나와의 관계가 발전이 없거나 좋지 않았던 거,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제는 두 분 관계에 대한 변화, 그 사람의 변화를 느끼게 되실 것 같아요. 특히 이 사람이 이 번호 뽑으신 분에 대한 확신이 섰기 때문에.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전에는 나에 대한 마음이 진심이 아니었을 수 있지만 지금은 진심으로 좀 바뀐 것 같다. 지금은 진심으로 바뀐 상태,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그 사람의 현재 상태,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나에 대해서 마음이 진심인 건지 리딩을 해봤어요. 들으시면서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나에 대한 마음이 진심인 건지 리딩을 해봤어요. 리딩을 하다 보면 그 사람의 현재 상황도 나오는데, 상황 같은 경우에는 나의 상황일 수 있고 아니면 상대방의 상황일 수도 있고요. 또는 이렇게 들으시다가 내 얘기 같지 않다 하시면 다른 번호를 선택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제가 리딩을 들어가 보면 여기 지금 8개의 칼, 2개의 칼, 그리고 5개의 펜타클, 여기 마술사 이렇게 있는데 상대방이 지금 현재 좀 힘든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힘든 상황이 끝난 게 아니라 아직 힘든 상황인 거, 상황이 뭔가 정리가 안 됐거나 문제가 해결이 안 됐거나 그게 뭐 경제적인 부분인 것도 해당하는 것 같아요. 특히 경제적으로 그 사람이 좀 힘들다거나 다른 사람들한테 이 사람이 나눠줘야 할 게 많다거나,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이 사람이 사업을 하는 사람이다 한다면 사업이 좀 잘 안 됐을 때 그러면 이 사람이 지불해야 할 금액들이 있잖아요. 그게 직원에 대한 임금일 수도 있고 거래처한테 지불해야 할 돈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다 있는데, 만약에 이 사람은 그냥 평범하게 회사 다닌다 한다면 좀 이 사람이 뭐 자신의 가족이라던가 친구들한테 뭐 돈을 많이 빌려줬거나 그 사람이 혼자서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이 사람한테 경제적으로 많이 기대는 거 있잖아요. 많이 기대서 이 사람이 좀 지금은 좀 힘든 상태인 거. 그래서 이 번호 뽑으신 분한테 줄 게 많이 없는 거. 약간 좀 그렇게도 좀 느껴져요. 여기 8개의 칼이고 2개의 칼이잖아요. 그리고 또 다르게는 이 사람이 뭔가 힘든 상황에 처하게 된 게 이 사람의 잘못이 아닌데 다른 사람 잘못 때문에 이 사람이 좀 이렇게 손해를 보게 된 거? 그런 것도 해당해요. 그래서 이 번호 뽑으신 분한테 줄 게 없고 이 번호 뽑으신 분이 원하는 것을 그 사람이 해줄 수 없는 상황? 그러면 좀 다가오지 못할 수도 있고 그것 때문에 두 분 사이가 좀 멀어진 걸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그것 때문에 헤어지신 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 여기 보면 은둔자고 악마예요. 여전히 이 사람은 이 관계를 원하고는 있는데 이거를 좀 드러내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현재 처한 상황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사람이 좀 자존심이 많이 상해서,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번호 뽑으신 분한테 그 사람이 해줄 수 있는 게 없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더 다가오지 못하는 걸 수도 있거든요. 이 번호 뽑으신 분이 그립기도 하고 보고 싶기도 한데 그냥 자신의 어떤 욕망이나 이런 열정을 그냥 이렇게 가슴 속에 묻어두는 거 있잖아요. 약간 이렇게는 느껴져요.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헤어졌다, 특히 주변에 반대로 헤어졌다, 우리 둘은 너무 좋았는데 이러신 분들일수록 상대방이 여기 정의 카드 심판 있잖아요. 이 번호 뽑으신 분에 대한 생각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헤어진 지 얼마 안 됐다 하시는 분들은 이 사람이 하루 종일 거의 하루 종일 이 번호 뽑으신 분 생각을 많이 한다던가 잊지 못하고 있는 거. 그리고 여기 정의 카드고 심판이 있잖아요. 여기 문이 열리면서 개인의 힐링, 스스로 힐링하는 거 이런 카드도 있어서 이 사람의 문제가 곧 해결이 될 것 같아요. 그게 인간관계의 문제든, 뭐 법적인 문제든, 뭐 경제적인 문제든 이 사람이 좀 해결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는 이 사람이 거기에서 받은 어떤 스트레스나 상처 때문에 세 개의 펜타클, 펜타클 소년이잖아요. 여기 힐링 카드도 있고 해서 이 사람이 뭐 어떤 상담 받는 거, 이 사람이 심리 상담을 받는다던가 꼭 상담은 아니더라도 이 사람이 좀 깨닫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또는 나와의 관계에서 문제가 생기면서 이 사람이 스스로 자신의 심리 상태 있잖아요. 아니면 자신의 무의식적인 상태, 이런 것들을 좀 알게 되는 거야. 아, 내 안에 이런 이런 문제가 있어서 이게 현실 상황에서 이렇게 문제가 도출되는구나, 이렇게 문제가 드러나는구나, 내 무의식적인 문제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게 되게 심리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상대방이 좀 깨닫게 되고 알게 되면서, 아, 그럼 내가 좀 우선은 내 자신이 먼저 힐링해야겠다. 내 자신 스스로 이 상처들을 치유를 해야겠다. 그리고 나서 이 번호 뽑으신 분과의 관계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다가오고 그래야지 라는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인내심을 나타내는 카드도 있어서 좀 시간이 걸린다. 왜냐면 특히 그 사람 스스로, 상대방 스스로 혼자만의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이런 상처나 이런 것들을 치유할, 극복할 시간. 그리고 또 다르게는 문제가 해결이 안 되고 있으면 그것 때문에 좀 8개의 칼, 2개의 칼, 은둔자, 5개 펜타클이잖아요. 좀 사람 상대를 좀 안 하는 거. 그러니까 사람들을 좀 피한다거나 웬만하면 사회적인 활동 이런 거 있잖아요. 웬만하면은 좀 모임이라던가 이런 것도 잘 안 나가고 혼자만의 시간을 좀 많이 가지면서 자신을 되돌아보는 거. 그리고 원래 사람한테 상처받으면 좀 상당 기간 동안, 한동안 사람을 피하게 되잖아요. 그게 다 자연스러운 심리잖아요. 사람의 심리인데 약간 이 사람도 지금 현재 그런 상태이지 않을까. 근데 그게 나쁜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땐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태라면은, 상대방이 정말 그런 상태라면은 나와의 관계도 좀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이 리딩이 그 사람의 리딩이 맞다 한다면 이 번호 뽑으신 분이 그 사람한테 좀 혼자만의 시간을 갖도록 해주는 것도 좋은 배려가 될 것 같아요. 헤어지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내가 먼저 그 사람한테 막 연락하거나 문자하는 것보다는 좀 여기 인내심 카드잖아요. 나도 좀 시간을 갖는 거. 그게 서로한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충분히 치유가 되거나 회복이 되거나 아니면 정말 현실적인 문제가 해결이 되면 해결이 될 것 같아요. 여기 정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해결이 되면 그 다음에 이 번호 뽑으신 분한테 다가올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그 사람의 현재 상황이고, 그리고 이 사람 자체는 원래 마술사잖아요. 좀 사람들하고 관계 맺는 것을 좋아하고 아는 사람도 많고 마당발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약간 이런 사람이었는데, 그리고 여기 은둔자도 나왔기 때문에 외향적이고 적극적이고 사람들 앞에 나서는 거 좋아하는 듯 하지만 사실은 은둔자 같이 있어서 마술사, 혼자만의 시간도 원래 즐기는 사람, 사색을 즐긴다거나 되게 생각을 깊게 한다거나, 그리고 이 사람 나름의 통찰 이런 게 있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그런 양면을 다 가진, 되게 좋은 면만을 가진 것 같은데, 근데 지금 현재는 좀 문제가 생겨서 어떤 문제가 발생해서 그게 외적으로든 내적으로든 혼자만의 시간을 더 많이 갖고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이 사람은 제가 봤을 때는 이 마술사 때문에 어떤 면에서 보면은 아, 좀 이 사람을 믿어도 되나? 그리고 이 사람이 좀 인간관계가 되게 다양하고 많은 사람을 상대할수록 이성관계가 복잡한 것 아닌가라는 어떤 의혹을 가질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은 아닐 수 있어요. 은둔자가 나왔기 때문에 실제로는 아닐 수 있어요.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이 그럴 뿐이지 실제로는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근데 다만 조심하셔야 될 거는 이 사람이 되게 오래된 연인이 있다던가, 그러니까 결혼을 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사람들 앞에 이렇게 공식적으로 우리 커플이에요 라고 밝힌 것도 아니고 그냥 되게 오랫동안 약간 친구인 듯 연인인 듯 그렇게 만난 비공식적인 연인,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 이 리딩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한테 해당하는 게 아니라 몇몇 분한테는 해당하는 내용일 수 있으니까 좀 참고하시거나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 사람이 나에 대한 마음은 진심이냐? 여기 은둔자 악마카드 있잖아요. 진심이기도 하고요. 근데 그것보다는 사실은 더 큰 게 뭔가 이 번호 뽑으신 분을 향한 어떤 욕망 이런 게 좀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욕망이라는 게, 아, 나 이 번호 뽑으신 분하고 꼭 만나고 싶다, 사귀고 싶다. 이것도 하나의 욕망이잖아요. 그리고 누군가를 향해서 그 사람을 이렇게 잊지 못하거나 놓지 못하는 것도 하나의 욕망일 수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집착일 수도 있지만. 그래서 이 사람은 이 번호 뽑으신 분에 대한 진심도 있고요. 약간의 집착도 있는 그렇게 보여져요. 근데 그 집착이, 근데 이제는 이 사람이 좀 그것을 알게 된 것 같아요. 아, 이런 집착이 이 번호 뽑으신 분, 우리 관계에 좋지 않구나. 자신의 내면을 좀 이렇게 들여다보면서 이제는 좀 알게 되지 않았을까. 이 사람이 이 사람과 내가 다시 재회하거나 나한테 다가오기까지 좀 시간이 걸린다. 왜냐면 그 사람도 그 사람만의 시간이 필요한 듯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 번호 뽑으신 분에 대한 리딩이었고요. 들으시면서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현재 상황은 어떤지, 그리고 나에 대한 마음이 진심인 건지 리딩을 해봤어요. 현재 상황 같은 경우에는 내 상황이 리딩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 상황인 건지 상대방 상황인 건지 잘 적용해서 들으시고요. 들으시다가 만약에 그 사람 같지 않다 하시면 다른 번호 선택해서 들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그러면 바로 리딩을 들어가 보면 여기 지금 9개의 컵이 있고요. 6개 펜타클, 10개의 컵, 그리고 여기 집 카드 있잖아요. 이게 템플이긴 한데 안정적인 가정 이런 의미가 있어요. 특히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10개의 컵도 그렇고 여기 템플 카드도 있잖아요. 이 사람은 가정을 원하는 것 같아요. 이 번호 뽑으신 분하고 꼭 결혼해야지 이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 자체가 결혼해서 행복한 가정을 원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칼을 든 남자가 있어요. 이건 첫 번째 차크라를 의미하는데 칼을 든 여기 소년도 있고 7개 완두도 있고 이 사람은 좀 자기 것을 지켜내는 사람, 자기 가족이라던가 내 포지션, 내 일자리라던가 내 거 이런 거 있잖아요. 내 사람 이런 것들을 지켜내고야 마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상당히 안정적인 사람일 수 있어요. 은둔자도 있는데 7개 펜타클도 있고 이 사람 자체가 좀 성격이라던가 내가 이 사람을 대했을 때 상당히 안정적이고 자신감 있거나 그리고 목표 지향적인 사람 있잖아요. 계획이 있고 목표가 있고 비전이 있는 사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 은둔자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성공, 부, 물질적인 거 이런 것만 또 추구하는 사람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좀 균형 잡힌 삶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 사람이 만약에 성공만을 원하는 사람이다 한다면 회사를 다니면서 늦게까지 야근을 하거나 일을 정말 많이 하거나 아니면 윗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 같지는 않고요. 물론 그런 사회적인 기술은 있겠지만 이 사람은 열심히 일하고 퇴근을 하고 나면 이젠 좀 가정에 충실하고 싶어 하는 그런 사람처럼 보여져요.
그래서 이 사람의 현재 상황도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거든요. 그리고 이 사람이 좀 최근에 좀 바쁘다 한다면 어떤 누군가와 뭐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거나 누군가와 계약을 맺게 됐거나 했는데 좀 그게 되게 좀 큰 건처럼 느껴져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평소에 해왔던 거랑은 좀 다르게 큰 계약을 맺게 됐거나 큰 프로젝트를 맡게 됐거나 이 사람이 뭐 승진을 하게 됐거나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게 됐거나 했기 때문에 또 다르게는 나이가 어리다 하시면 뭐 새로운 공부를 시작하게 됐거나 좀 뭔가 이 사람이 능력을 인정받아서 아니면 자신의 능력을 펼치려고 어떤 일을 시작하고 좀 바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7개 컵도 있고 7개 펜타클, 7개 완드 있는데 칼을 든 사람도 있어서 이 사람은 확실히 자기 자신이 손해본다거나 상처받지 않으려고 자기 자신도 지키고 보호하고 자신의 주변 사람, 내 사람들도 지키고 보호하는 좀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여기 3개의 칼이 있잖아요. 칼을 든 소년도 있어서 이 사람이 겉으로는 되게 강해 보이고 남자라면은 상당히 남성적으로 보일 수 있고 여자라고 해도 상당히 터프해 보이는 사람이라고 해도 사실 속은 쉽게 상처받고 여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 번호 뽑으신 분한테도 이 사람이 막 쉽게 다가오지 않는다 한다면 아마 상처받는 게 두려워서일 수도 있고 이 번호 뽑으신 분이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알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행동하는 그런 사람처럼 느껴져요. 그러니까 감정적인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상당히 이성적이고 분석적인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또 실리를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감정에 쉽게 휘둘리는 사람은 아니고요. 하나하나 다 따져보고, 그래서 이 번호 뽑으신 분에 대해서도 좀 하나하나 다 따져봤을 것 같아요. 만약 우리가 지금 사귀고 있다 한다면 이미 그 사람이 나름대로 이 번호 뽑으신 분이 어떤 사람인지를 다방면에서 다 살펴본 다음에 고백을 하고 사귀게 되지 않았을까. 지금 현재 썸이다 호감이다 한다면 그 사람이 나를 정말 여러 가지 면에서 관찰하고 있구나라고 받아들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면 9개의 컵이잖아요. Ace of Pentacle도 있어서 그 사람이 7개 컵도 있는데 그 사람이 이 번호를 뽑으신 분을 봤을 때 그 사람의 이상형에 가깝거나 그 사람이 원하는 연애 관계 있잖아요. 아니면 그 사람이 꿈꾸는 가정생활, 거기에 이 번호 뽑으신 분이 잘 부합된다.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번호 뽑으신 분이 되게 좋은 사람이다, 좋은 이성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 사람이 나에 대해서 진심이라기보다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감정적인 사람이 아니라서 실리를 추구하는 사람이라서 이 사람이 원하는 관계가 있잖아요. 거기에 나라는 사람이 부합이 되는지, 잘 맞는 사람인지 아닌지 그것만을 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번호 뽑으신 분이 막 너무 좋다, 막 너무 보고 싶고 생각난다 이런 감정이라기보다는, 이런 로맨틱한 감정이라기보다는 한마디로 이 사람이 원하는 관계, 이 사람이 원하는 것을 이 번호 뽑으신 분이 줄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거를 이 사람은 더 많이 생각하는. 근데 6개의 펜타클이잖아요. 내가 나한테 받기만을 원하는 건 아니고요. 이 사람도 그만큼 나한테 주거나 베풀려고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런 사람은 아니다. 이 사람은 나한테서 무언가 받아가기만 했다 한다면 여기 6개 펜타클 밑에 칼을 든 소년이잖아요. 이 사람이 상당히 많이 재보는 게 있어요. 상대방이 나한테 얼마만큼 주는지, 주는 사람은 맞는지, 그러면 그만큼 나도 이만큼은 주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는 사람이라서 어떻게 보면 약간은 계산적인 사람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계산적인 면을 보고 내가 이 사람 받기만 한다 라고 내가 오해한 걸 수도 있어요. 아니면 정말 내 생각이 맞는 걸 수도 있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이 약간은 경제적인 면에서 짠순이 짠돌이 있잖아요. 그런 면은 좀 있는 것 같아요. 돈을 잘 안 쓴다던가. 그리고 이 사람은 아까도 제가 언급했듯이 감정적이거나 로맨틱한 사람은 아니라서 연애 이런 것들에 있어서 약간은 감정 표현을 잘 못하는 거 있잖아요. 나에 대해서도 마음 표현을 잘 못해서 이 번호 뽑으신 분이 이 사람이 진짜 나를 좋아하는 거 맞나? 그러니까 나한테 관심은 있는 것 같은데 얼마만큼 좋아하는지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들 수는 있어요. 나를 많이 좋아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그런 사람이라서. 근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냥 이 사람은 자기 자신과 내 사람, 내 거 라고 생각하는 것을 확실하게 지키는 그런 사람이라서 믿을 수 있는 사람인 건 맞아요. 그러니까 믿을 수 있다라는 게 이 사람이 나를 향한 마음 이런 게 아니라 이 사람과 같이 있으면 내가 보호를 받는다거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거 들으시면서 아, 이 사람 그런 사람 아니다. 약간 바람둥이다. 근데 그럴 수도 있는 게 제가 봤을 때 6개 펜타클이잖아요. 여기 7개의 컵도 있어서 약간 이 사람 뭐 바람둥이일 수도 있지만 약간 어장치는 사람 있잖아요. 왜냐면 이 사람 자체가 이게 사람한테 확 빠지는 사람도 아니고 약간은 사람을 재보는 사람이라서 여러 옵션을 두고 누가 내 이상형에 더 가까운지, 누가 내가 원하는 관계대로 흘러가는 그런 이성인 건지, 내가 원하는 것을 줄 수 있는 이성은 누군지 약간 이런 것들을 좀 따져보는 사람이라서 바람둥이까지는 아닐 수도 있지만 약간 어장을 치는 사람일 수는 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리딩이 모든 분들한테 해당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내가 느끼기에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하시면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사람이 최근에는 좀 바빠졌거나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무언가 새롭게 시작했기 때문에 다른 이성을 만날 그럴 마음, 정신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럴 마음의 여유가 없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다시 여유가 생기면 다른 이성한테 여지를 남긴다거나 그럴 수도 있는 사람이라서 좀 내가 그런 부분이 좀 나도 걸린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거를 느끼고 있는 분에 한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나는 이런 걸 전혀 느끼지 못했다 한다면 그 사람은 그런 사람 아니고요. 들으시면서 나도 사실 좀 그런 게 좀 걸린다, 마음에 걸린다, 나도 느꼈다 하시는 분들만 진짜 그 사람이 그런 건지 아닌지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조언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사람의 상황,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제가 리딩해 드렸고요. 들으시면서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 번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